군위가 대구로 편입된 지 1년이 다 돼가는데요. 군위를 품어 더 커진 대구의 역사와 문화를 상세히 알려주는 전시회가 대구 근대역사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 권기준 기자가 소개합니다.
이번 전시에서는 더 커진 대구의 역사와 문화를 몇 개의 주제로 나누어 소개합니다. 대구를 알려주는 책과 삼국유사와 대구를 비롯해 늘어난 대구의 향교와 서원 등입니다. 군위의 대구 편입으로 대구에서 일어났던 3.1 독립만세운동도 6건에서 7건으로 늘었습니다. 대구의 지도가 달라졌음은 물론 역사와 문화에도 큰 변화가 생겼음을 보여줍니다.
서울의 2.5배 면적이 되었고 역사 문화 줄기도 굉장히 다양해지고 풍성해졌습니다. 이런 내용을 대구 시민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이 전시를 기획을 했습니다.
대구가 얼마나 더 커졌는지를 실감할 수 있게 바닥에 설치한 대형 지도는 주사위를 굴려 보드게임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. 대구에서 태어나 군위에서 초등학교를 다닌 김수환 추기경 이야기도 눈에 띕니다. 그 밖에 실물자료 30여 점과 문화유산 사진 40여 점, 동영상 자료 6편 등으로 상세한 안내를 해줍니다.
대구가 더 커졌다는 사실과 앞으로 이제 이 전시를 기회로 더 이제 새로운 역사들을 알아가는 그 시작점이 저희 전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2023년 7월 1일 대구의 일원이 된 군위. 아직 크게 실감이 나지 않는다면 오는 11월 24일까지 대구 근대 역사관에서 변화의 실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KBS 뉴스 권기준입니다.